최선희 전도사님과 함께하는 매일성경 큐티.
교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4월 2일 주일입니다. 마태복음 26장 36절부터 56절 말씀을 묵상하겠습니다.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과 함께 겟세마네라 하는 곳에 이르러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저기 가서 기도할 동안에 너희는 여기 앉아 있으라 하시고 베드로와 세베대의 두 아들을 데리고 가실새 고민하고 슬퍼하사 이에 말씀하시되 내 마음이 매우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너희는 여기 머물러 나와 함께 깨어 있으라 하시고 조금 나아가사 얼굴을 땅에 대시고 엎드려 기도하여 이르시되 내 아버지여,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하시고 제자들에게 오사 그 자는 것을 보시고 베드로에게 말씀하시되 너희가 나와 함께 한 시간도 이렇게 깨어 있을 수 없더냐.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하시고 다시 두 번째 나아가 기도하여 이르시되 내 아버지여, 만일 내가 마시지 않고는 이 잔이 내게서 지나갈 수 없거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시고 다시 오사 보신즉 그들이 자니 이는 그들의 눈이 피곤함일러라. 또 그들을 두시고 나아가 세 번째 같은 말씀으로 기도하신 후 이에 제자들에게 오사 이르시되 이제는 자고 쉬라. 보라, 때가 가까이 왔으니 인자가 죄인의 손에 팔리느니라. 일어나라, 함께 가자. 보라, 나를 파는 자가 가까이 왔느니라. 말씀하실 때에 12 중에 하나인 유다가 왔는데 대제사장들과 백성의 장로들에게서 파송된 큰 무리가 칼과 몽치를 가지고 그와 함께 하였더라. 예수를 파는 자가 그들에게 군호를 짜 이르되 내가 입맞추는 자가 그이니 그를 잡으라 한지라. 곧 예수께 나와 랍비여 안녕하시옵니까 하고 입을 맞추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친구여, 네가 무엇을 하려고 왔는지 행하라 하신대 이에 그들이 나와 예수께 손을 대어 잡는지라.
예수와 함께 있던 자 중에 하나가 손을 펴 칼을 빼어 대제사장의 종을 쳐 그 귀를 떨어뜨리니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칼을 도로 칼집에 꽂으라. 칼을 가지는 자는 다 칼로 망하느니라. 너는 내가 내 아버지께 구하여 지금 12군단 더 되는 천사를 보내시게 할 수 없는 줄로 아느냐. 내가 만일 그렇게 하면 이런 일이 있으리라 한 성경이 어떻게 이루어지겠느냐 하시더라. 그때 예수께서 무리에게 말씀하시되 너희가 강도를 잡는 것 같이 칼과 몽치를 가지고 나를 잡으러 나왔느냐. 내가 날마다 성전에 앉아 가르쳤으되 너희가 나를 잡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나 이렇게 된 것은 다 선지자들의 글을 이루려 함이니라 하시더라. 이에 제자들이 다 예수를 버리고 도망하니라.
인생의 약함과 근심이 예수님을 비껴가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죄인이 당할 형벌, 그리고 그 고통까지 고스란히 떠안으셨습니다. 그렇게 죽음의 고통보다 더한 버림받는 아픔에 짓눌리며 다른 길이 있다면 이 진노의 잔만은 피하고 싶다고 간청하십니다. 지난 여정을 그토록 담대하게 걸어오셨던 예수님께서 죽을 것 같은 고통으로 부르짖고 계십니다. 우리가 당했어야 할 형벌의 무게가 얼마나 무겁고 무서운지 보여줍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곧 아버지의 원대로 하시기를 구합니다. 겟세마네의 기도는 끊임없이 유혹하는 나의 원대로 행하지 않기 위해, 피하고 싶은 아버지의 원을 따르기 위해, 진노의 잔을 담대히 마주하기 위해 온몸과 온마음으로 드렸던 필사의 기도입니다. 제자들에게도 깨어있으라, 기도하라 하십니다. 그러나 제자들은 육신의 피곤함으로 깨어 기도하지 못합니다. 아니, 정확히 말하면 기도할 이유를 알지 못했습니다. 예수님이 왜 그토록 간절하게 기도하시는지, 자기들에게 기도하라 하시는지 아직 깨닫지 못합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칼을 든 자에게 칼로 대항합니다. 저항하지 않고 순순히 잡히시는 예수님을 보고 모든 제자들이 예수님을 버리고 도망합니다. 그 순간 제자들은 예수님을 따르는 일에 철저하게 실패합니다.
기도하지 않으면 유혹도 시험도 이길 수 없습니다. 결국 또 나의 원대로 반응하게 되고 그로 인하여 주님 따르기에 실패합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간다는 건 세상의 방식과 나의 원대로가 아닌 아버지의 원대로 하나님 나라의 방식으로 믿음과 소망과 사랑으로 섬김과 헌신으로 반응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해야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나의 원대로 살지 않고 아버지의 뜻을 따를 힘을 얻습니다. 세상과 같은 방식, 내가 지금까지 해오던 방식이 아닌 예수님의 사랑과 섬김으로 악을 이기고 복을 나누는 제자의 길을 갈 수 있습니다. 사명 앞에서 죽음 같은 고민과 슬픔을 맞닥뜨리신 예수님. 예수님은 기도하셨습니다. 기도를 통해 자기의 뜻을 내려놓고 아버지의 뜻을 받아들이셨습니다. 하나님을 나의 뜻에 맞추기 위한 기도가 아니라 나를 하나님의 뜻에 맞추기 위한 겸손과 간절함으로 기도하셨습니다. 기도의 본을 보이신 예수님을 따라 우리도 기도로 우리를 깨워 주님의 길을 따라갑시다.
주일, 경건한 한 주를 위한 기도. 새로운 한 주를 시작하며 큐티를 통해 하나님을 더욱 알아가도록 결단하게 하시고 말씀이 즐겁고 깨달아지는 은혜가 있게 하소서. 묵상한 말씀이 성령님의 은혜로 삶을 변화시키게 하시고 삶에서 말씀을 실천하고 적용하며 성장하는 은혜가 있게 하소서. 분주한 일상과 문제들을 기도로 맡기고 성령의 지혜를 구하며 한 주간의 일상 가운데 하나님의 역사와 동행을 느끼게 하소서.
주님 생각해요. 주님만 섬기며 따르기로 한다. 세상이 주님 모든 괴로움 버리고 예수님처럼 기도하기를 원해요. 예수님처럼 기도하기 원해요. 마음이 어둡고 괴로울 때 주님 예수님을 나 생각해요. 머리 둘 곳조차 없으시던 혼자 기도하시던 주님 생각해요. 주님만 섬기며 따르기로 한다. 세상이 주님 모든 괴로움 버리고 예수님처럼 기도하기를 원해요. 예수님처럼 기도하기 원해요. 주님만 섬기며 따르기로 한다. 세상이 주님 모든 괴로움 버리고 예수님처럼 기도하기를 원해요. 예수님처럼 기도하기 원해요.